에이씨, 으이씨. 아, 일단 포인트 도착했습니다. 아, 어린이집 가기 전에 잠깐 들렸는데, 아, 씨. 일단 첫 채비는 스팅거 사 인치로 한번 해볼게요. 사 인치 no sinker 해보고 여기서 봉돌 하나 물리겠습니다. 자, 첫 캐스팅. 왠지 대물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첫 캐스팅 갑니다. 자, 자, 자. 원래 우엔 쓰는데 이게 선물 받은 베이트릴이라 가지고 서, 선물을 좌엔으로 받아가지고 엄청 불편합니다. 자, 들어왔어요. 시간 사십 분 정도 남았는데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. 캐스팅도 안 되고, 씨. 뻥치기. 왔어요. 왔어요. 와, 와, 뻥치기 한 마리. 와, 씨가 괜찮습니다. 으아, 와, 삼자 후반. 와, 좋습니다. 발 앞에 수초 밑에 숨어 있었네요. 아. 자, 주촌 뺐습니다.
아, 금방 쳤는데. 금방 쳤는데. 어, 물고 있어요, 물고 있어요, 물고 있어요. 갑니다. 아, 빠졌나? 아, 물고 있습니다. 가, 깎게, 깔게요, 깔게요. 아, 아, 우와. 두 번째 배스. 아, 짬낚시. 한 시간 짬낚시 하러 왔는데 그래도 이 정도 씨알에 두 마리는 괜찮네요. 이야, 고맙다. 어, 왔습니다, 왔습니다. 우와, 씨. 날라가 버렸네. 큰 줄 알았는데 짠챙이가. 천천히 가볼게요. 됐어. 배스인지 잉어인지 강어인가 말이네. 이씨, 뭐야, 씨. 어린이집 하원 시간이 이제 팔 분밖에 안 남았네요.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딱 한 마리 나오면 진짜 좋을 건데. 한 마리만 잡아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좀 잘 잡히니까 더 욕심이 생기네요. 왔어요, 왔어요. 아, 금방 당겼는데. 어, 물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아, 손가락 왜 이렇게 아프냐, 씨. 자, 마지막, 마지막 배스 오늘. 와, 씨알은 작아도 고맙습니다.